밥을 맛있게 먹고 디저트 하려 왔는데 여긴 제빵소라는 미사리, 미사리 강 건너 쪽에 어머머머머 어머머머 이렇게 왔어요. 어머머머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어머 여러분, 여러분 이거 미국에서 미국 작가 거를 제가 샀어요. 샀는데 여기 일로 시집을 왔네요. 이거 한국에 딱 한 점 들어온 거 한 이 년 동안 묶어놨다가 안 팔렸던 건데 제가 아는 지인한테 팔아달라고 했는데 일로 왔네요. 반갑다. 아우 세상에, 내가 정원에 놀려고 샀던 거예요. 크리스마스를 배경으로 한 이 청동, 청동으로 된 조각상이에요. 어머머 웬일이니. 세상 참 좁다. 세상에 웬일이야 웬일이야. 오, 제가 너무 이뻐갖고 이거 미친년처럼 샀답니다. 이 년 만에 팔린 거야 이게. 여기는 정원이에요. 정원인데 역시 경기도 쪽은 땅이 크니까 이렇게 럭셔리하게. 아, 이 사장님이 앤틱을 좋아하나 봐. 앤틱, 프랑스, 파리, 이탈리 그런 소품들을 사다가 다 준비를 해 놓으셨네요. 밤에 오니까 더욱더 아름답고. 음, 네, 튤립. 아, 튤립이 아니라 이게 뭐죠? 이게 뭐라, 백합 같은 거잖아요. 이렇게. 아, 정원도 이쁘게 꾸며놓고. 이것도 이태원에서 많이 본, 이태원에서 많이 본 그런 저기네요. 앤틱이네요. 작은 프랑스 파리에 저기도 있고요. 여기는, 어, 우리 트럼프니를, 트럼프니를 닮은, 네, 마릴린 몬스기가 서있는, 어, 트럼프니, 네. 깜짝 놀랐어요. 그 앤틱 보고 제 거를 갖다가 여기다 갖다, 어, 제가 그 이 년 동안 안 팔려가지고, 어머, 세상에 이렇게 찍었어요. 세상에 이렇게, 이렇게 좁아요. 세상에. 야, 정말 죄 짓고는 못 살겠다. 세상에. 아니, 그 물건이 미국에서 온 빈티지 걸랑. 근데 내가 너무 이뻐갖고 샀는데, 어머, 이 년 동안 시집을 못 가가지고 망설였던 건데 여기 와 있는 깜짝 놀랐네. 아, 이렇게 소개시켜줘서 너무 고마워요. 이런 데가 있다는 게 너무너무 좋네요. 여기도 또
기쁨이고 싶어요.
꽃책으로 피, 피다. 어머, 여기는 새장이네요. 새장이 엄청 큰 새장이 있네요. 디저트, 아, 케이크와 함께 골드마마하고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켰답니다. 이렇게 해서 저희들 삼형제 유튜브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할게요. 너무 좋네요. 시원 날씨는 시원하면서.